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아침에 실거래가 시장방송을 일부를 했었죠. 그때는 실거래가 아파트를 소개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코너였고, 이제 그것과 원래 같이 세트인데, 이제 뒷부분은 이제 시황 부분입니다. 그래서 뉴스랑 같이, 근데 딱 맞는 뉴스가 딱 오늘 떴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지역도 소개하고, 마침 그동안 그 전에부터 제가 계속 방송했었던 내용이 뉴스에 나오더라고. 제 방송을 기자들이 보는 건지, 이게 블랙커피, 네, 여러분께서 뭐 1,000원, 2,000원 이렇게 후원해 주신 것 때문에 너무 감사히 잘 먹고 있습니다. 이거 아닌데 이게 나와버렸네. 자, 다시 제목 다시 넘어갑니다. 자, 제목 한국경제 안양 하남 화성 3억씩 뚝뚝 꼬꾸라지는 차트. 예, 이거는 당연히 제가 넣었겠죠. 꼬꾸라지는 차트 요거는 제가 넣었어요. 그러면서 번지점프 하듯이 아파트가 그냥 폭락하는 기울기가 완전히 번지점프, 이제 막 뛰어내린 그런 번지점프 있죠. 나중에 진짜 한 2년 3년 후에는 어떻게 되려나 걱정이 많습니다. 자, 오전에 아침에 방송했던 거는 요거였죠. 장마비처럼 쏟아진 아파트를 가지고 아파트를 쭉 소개시켜 드렸어요. 하락한 아파트 위주로. 지수는 조금 올랐어요. 상승한 아파트들도 있어요. 근데 대체로 하락한 아파트가 더 많고, 자, 그리고 시장이 꺾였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좀 각인시키기 위해서 하락한 단지를 위주로 소개시켜 드리니까, 왜 편파적으로 상승한 건 소개 안 하냐? 그거는 저기 아포유가 하고 있으니까, 뭐 그다음에 모두의 부동산이 하고 있고, 뭐 부동산 읽어주는 뭐 그 친구가 있고, 얼음공장 뭐 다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하락한 아파트 소개시켜주는 데는 없어요. 저기 쇼킹 부동산이나 뭐냐 라이트하우스나 박간사님도 아파트를 꼭 찍어서 이렇게 하지 못하죠. 왜? 이렇게 엑셀로 매일 다운받아 갖고 하는 사람이 어딨어, 이 세상에. 없어요. 자, 한참 전에 그 17억 하남 미사 어쩌다가 그러면서 한국경제신문에 났었죠. 그래서 제가 강동구와 송파구가 하락하면은 송파구, 서초구, 송파구, 하남이 약세다 그런 얘기 방송했었고, 그래갖고 제가 구체적으로 아파트도 찍어서 계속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요거였죠. 인덕원 대우, 그게 안양 동안구. 이때 이걸 한 대여섯 번 했을 거예요. 왜냐면 대우 아파트만 한 게 아니라 대우 아파트 한 3번인가 했고, 그 다음에 옆에 대림 아파트, 그 다음에 또 옆에 무슨 아파트 해가지고 주변 단지로 일파만파 전염되는 거, 이게 폭락 사태가. 근데 1월 달은 플러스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3개월 동안 폭락했다가 1월 달에 대림 아파트인가 신고가를 쳤어. 그분은 어떤 생각으로 좀 다 폭락하고 있는데 혼자서 신고가를 만들지? 자전거래? 오토바이가 아니고 자전거래? <laughs> 자, 기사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안 나오네. 네. 자, 한국경제 3억 넘게 빠진 거 수두룩. 동탄 아파트 심상치 않다. 안타깝게도 제가 화성 동탄 이쪽은 제가 관리 안 하거든요. 경기도 쪽에서는 11개 지역만 제가 관리를 해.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엑셀로. 왜냐면 그 대신 일기 신도시나 버블섬이나 이렇게 약간 특색이 있었던 뭐 광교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과천, 분당 이렇게 서울급이라든지 이런 데는 제가 관심이 있어서 10개 단지씩 뽑아서 제가 관리를 하는데, 화성 동탄은 이 세 군데 중에 화성 동탄은 제가 없네요. 그래도 짐작을 하세요. 다른 아파트랑 비슷하니까. 규제 폭탄에 공급 폭탄까지 무슨 뭐 전쟁 아니야? 무슨 폭탄이야 자꾸. 안양, 하남, 화성 3억씩 뚝뚝. 자, 안양은 제가 동안구 평촌을 위주로 했고요. 하남은 하남 전체 중에서 10개 단지 골랐어요. 화성은 없어요. 그렇지만 짐작만 하세요. 이 세 단지가 세 지역이 수도권 하락률 상위권이래. 허허, 하필이면 엘리엇이 맨날 방송하던 안양 여기랑 하남이랑 하필이면 수도권 하락률 상위권이래. 허허, 참. 4,900가구 입주 몰린 안양 동안구, 하남 화성도 대규모 입주와 분양이 예고돼 있다. 여기는 어딘가? 평촌 아이파크네요. 아, 근데 요 신축 아파트는 데이터를 못 넣었죠. 왜냐면 최근 거는 매매가 없는데 뭐하러 넣어요. 신축은 내가 안 넣었어요. 아예 신축은. 그러니까 2, 3년, 최소 2, 3년 이상은 돼야지 되죠. 자, 수도 상승을 거듭하던 수도권 집값이 2년 반 만에 하락한 가운데, 이거는 이제 부동산원 데이터예요. 주간 단위 호가 시세, 호가까지도 꺾인 거예요. KB는 아직도 플러스래요. 공급 물량이 쏟아진 곳 중심으로 하락세가 두드러지고 있다. 대출 규제, 수요 위축된 상태에서 공급이 막 늘으니까 전문가들은 당분간 이어질 것이라 보고 있다. 야, 전문가들 그래도 바른 말 했나? 예. 자, 여기 보니까 부동산원 주간 데이터에 따르면 수도권이 2년 6개월 만에 하락했다. 근데 아직 이게 넷째 주가 하락했기 때문에 셋째 주까지는 올랐겠죠? 그러니까 마지막 주에 하락을 빼더라도 아직도 0.02% 상승 유지예요. 여기서 한 1, 2주만 더 빠지면 이제 연간 하락으로 전환되겠죠. 그런 아파트 막 나올 것 같아요. 서울과 경기도 집값도 각각 0.01, 0.08% 올랐다. 올해 들어. 자, 그러면 서울이 제일 먼저 하락으로 전환되겠네. 왜냐면 최근 2주 연속 하락한 거를 빼고도 0.01 플러스니까 한두 주만 더 빠지면 이제 서울 연간 하락 전환. 올해 들어서 왜 아파트 왜 이러나 이런 뉴스 나오겠네요. 어떤 수도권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곳은 경기도 안양 동안구래요. 동안구 중에 평촌, 그 다음에 하남시와 화성시가 그 뒤를 이루고 있대요. 시흥도 많이 빠졌고 수원 영통구, 수원 영통도 제가 관리하죠. 광교, 수원 광교, 광교를 위주로 하니까. 그 다음에 수원 장안은 안 하지만 여기도 많이 빠졌대요. 하여튼 전국적으로 3위로 많이 올랐는데 올해는 수도권에서 꼴찌래. 제일 많이 올랐으니까 제일 많이 빠지는 거지. 그거는 주식이나 뭐 다 마찬가지예요.
안양 동안구는 가장 많이 오른 곳이었는데 6주째 하락과 보합을 거듭하며, 왜냐면 9월부터 상투쳤거든 얘는. 안양 동안구는 9월달, 그러니까 대우아파트 있죠. 대우아파트랑 그다음에 대림아파트 다 그 옆에 단지들까지 다 9월달 상투쳤는데 대림아파트는 1월달에 신고가를 쳤어요. 뭔 생각으로 그랬나. 일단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대요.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공급폭탄 이유다. 인도권역 생활권을 공유하는 과천에도 8,500가구 공급 폭탄이 있다. 과천도 제가 관리하는 지역이죠. 이따가 차트 나올 거예요. 과천도 제일 못 올랐어요. 공급 폭탄이에요. 이유가 다 있어요. 차트를 보니까. 자, GTX 화성시 GTX 호재였어요. 근데 3억 원 넘게 하락한 것도 있대요. 막 구체적으로 아파트를 쭉 나왔는데 그건 스킵할게요. 이유는 공급 물량이 쏟아지니까 매수세는 끊겼고 대출이 안 되고 금리 올라가고 매물이 쌓인다. 공급 폭탄에 있다. 입주 물량 화성은 입주만 11,000이고 분양도 13,000이에요. 분양도 잠재적인 입주 아니에요. 그러니까 잠재적인 대기 매수자들을 빨아들이는 게 분양 물량이거든요. 분양 한번 받으면 그 다음에 살 사람 살 일이 없지. 그러니까 기존 주택이 안 팔리는 거죠. 그렇죠? 입주가 분양이 많으면, 아니면 입주가 많으면은 매수세가 줄어든 것뿐만 아니라 매도세가 나오는 거죠. 매도세까지 플러스. 하여튼 경기도에서 전체 분양 물량의 10%가 화성시에 14,000가구래요. 14,000가구. 아, 10만 4천 가구? 아, 아니구나. 잘못했어요. 13,400, 13,500가구래요. 서울이 10만 4천 가구니까 거의 10% 정도래요. 하여튼 매물이 쌓이고 있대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잘 보세요. 지난해 집값이 크게 오르지 못했던 하남시. 그러니까 제일 못 올랐대요. 이따 차트가 매일 제가 실거래가 방송하죠. 거기도 꼴등에도 두 번째라고. 꼴등이 누구예요? 과천. 과천은 비싸거든. 서울에서는 누가 꼴등이에요? 강남이에요. 경기도에서는 누가 꼴등이에요? 과천이에요. 여러분들 과천은 거의 강남급 아니에요? 경기도에서 치면? 과천이 웬만한 노도강, 그다음에 광진구, 강동구 이런 데보다 더 비싸, 과천이. 아니 강남이에요. 그러니까 비싼 데일수록 못 오른 거야. 옛날에 많이 올랐으니까. 일단 하남은 8.1% 상승했대요. 과천은 7.8% 더 못 올랐네. 김포는 8.13%. 하여간 경기도에서 가장 집값이 적게 오른 지역 중에 하나였다. 이 중에 제가 하남과 과천은 관리하죠? 김포는 제가 관리를 못해요. 김포는 어떤 특색이 없어서, 왜냐면 일기 신도시도 아니었고 버블세븐도 아니었고, 그 다음에 작년에 무슨 막 재작년에 핫하게 오르거나 그런 지역이 아니었거든요. 경기도 평균이 20%인데 세상에 경기도 평균이래요. 자, 구석탱이 이런데도 막 20% 30% 올랐어. 근데 8%면 완전히 반도 못 오르고, 예, 뭐랄까 기회비용까지 따지면 손해본 거죠. 왜냐면 하남 집 팔아가지고 경기도 다른 데 가려면요 돈을 더 보태야 돼.
많이 오른 데는 오히려 돈이 남죠. 다른 데 이사 가면. 그래서 평균보다 내 집이 더 올라야 돼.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펌프질을 하나 봐. <laughs> 하여튼 입주 물량이 쏟아진 탓이래요. 그러니까 하남에 입주 많이 하긴 했다 진짜. 하남뿐만이 아니라 고덕에도 입주 많이 했잖아요. 고덕이랑 하남이랑 붙어 있거든. 그러니까 서로 다리 길 하나 건너면 하남 고덕이니까 고덕의 입주 물량 많으면은 하남의 입주 물량 많으면은 당연히 양쪽 다 영향을 받겠죠. 자, 지금 나온 거를 데이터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실거래가 실제 방송입니다. 오전에 했던 거는 아파트 11개, 아니, 9개인가를 찝어서 보느라고 거의 한 30분 걸렸어요. 2배속으로 받고, 이제 이거는 1배속으로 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서울에서 2년 동안이거든요. 제일 많이 오른 곳이 어디예요? 노도강이죠. 제일 많이 올랐어요. 그 다음에 지금 제일 많이 빠지는 데가 어디예요? 노도강이에요. 얘는 9월달에 상승, 9월달에 다른 데랑 잽이 안 되게 올랐죠. 근데 보세요. 강남이 조금 빠지니까 다행이라고? 아니, 못 올랐으니까 조금밖에 안 빠지지. 꼴등이에요, 꼴등. 강남구 17%밖에 못 올랐어요. 노도강 60% 오를 때. 거의 4분의 1도 못 올랐다니까. 금관구가 그 다음 따라가고 성북구, 동대문구, 중랑구, 은평구도 좀 3등으로 올랐다가 좀 많이 빠져요. 자, 여기서 볼게요. 경기도 11개 지역입니다. 이게 표가 쭉 나와 있어요. 자, 일단 안양이 어디냐면요. 안양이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엄청 올랐죠. 초반에 그렇게 못 올랐는데 마지막에 막판에 스퍼트. 예, 여기가 이게 GTX거든요. 이거 여기 뽑아 올린 거 보세요. 이거. 요게 누가 올렸어요? GTX. 펌프질 해갖고. 그 다음에 이게 9월달이에요. 9월달. 9월달 상승 치고 10, 11, 12, 1월달 상승. 혼자 상승이죠. 1월달에. 왜 그래요? 대림 아파트가 신고가 쳤다니까. 신고가. 대림 2단지. 오히려 그 대우보다도 좀 더 규모도 더 작고 더 오래되고 그랬던데 왜 신고가를 치지? 그러니까 여기 찍힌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 대우 아파트 그 평형은 10억이 넘었던데. 그때 제가 소개시켜드렸죠. 특이한 거, 원래 하락만 소개하다가 상승한 건 이건 이상하다 그래갖고 소개했던 게 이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안양 평촌 했어요. 그 다음에 경기도 하남 여기서 보세요. 여기 분홍색 있죠. 분홍색 요거. 요게 경기도 하남이에요. 하남. 하남이 꼴등에서 두 번째죠. 제일 꼴등은 누구예요? 경기도 과천. 과천 어저껜가 래미안슈르 하락 한 2억인가 하락한 거 나왔죠. 보세요. 그러니까 아까 방금에 경기도에서 가장 못 오른 곳 중에 뭐 한 곳, 두 곳이다 그랬는데 하남이 진짜 제 엘리엇이 만든 차트를 봐도 하락이네. 이거는 실거래가로 만든 거예요. 호가가 아니고. 호가는 아직도 저 위에서 놀고 있을 거야. 안 팔려도 상관없고. 경기도 과천도 급락하고 있고요. 자, 그 차트로 다 확인이 되죠. 자, 이제 이걸 막대 그래프 볼게요. 자, 위에 거는 12월 달이고 밑에 건 1월 달이에요. 여기 보시면 12월은 이제 끝났어요. 내일부터는 1월과 2월을 할 건데 2월은 딱 두 건 거래했더라고. 두 건. 근데 둘 다 마이너스야. 저기 잠실 레이크팰리스가 2월달 들어서 하락을 했고요. 또 한 군데가 어딘데 하여튼간 두 개 신고됐는데, 그러니까 시가총액, 그러니까 400개 단지를 관리하는데 두 개가 신고됐는데 둘 다 마이너스야. 2월 들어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안양평촌 많이 빠졌죠. 이게 지금 3개월째 빠졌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1월 달에 플러스야. 혼자 플러스야. 왜? 신고가 대림 아파트 2단지. 그 매수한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무슨 강심장으로 한 1, 2억을 올려서 사버렸냐고. 다른 거 계속 빠지고 있고 호가도 낮은데 그 낮은 호가를 안 사고 점프 떼갖고 저 위에 있는 호가를 사버렸다니까. 자전거래인지 오토바이인지 자전거래. 오토바이가 아니고 자전거래. <laughs> 그 다음에 또 아까 여기가 과천은 12월도 빠지고 1월도 빠지고요. 지금 제일 못 오른 곳이 경기도 과천이랑 안양 동안구예요. 그 중에 평촌만 샘플로 했는데 3개월째 빠지다가 한 달 반등했어요. 이것도 몇 개 더 신고되면 마이너스로 돌아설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 황당하게 신고가를 만들었거든. 강남, 현대, 압구정, 현대 막 이런 데는 막 10억씩 올려갖고 신고가 만들더니 여기도 1억을 올려갖고 압구정 집주인이 여기도 샀나 모르겠네. 자, 그리고 KB는 주간 데이터 없어요. 한 주 쉬었어요. KB는. 자, 위에 거는 부동산원이 주간 데이터입니다. 여기서 보면요, 송파구, 서초구만 플러스고, 관악구도 조금 강보아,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죠. 매매가 지수. 자, 요것도 전세가입니다. 전세가. 전세가는 동대문, 중랑구. 근데 전세가는 들쭉날쭉 하더라고. 어쨌든 전반적으로 하락으로 돌아섰어요. 전세가도 마이너스 0.02% 하락이에요. 주간으로. 요거 KB는 요거 데이터 지금 업데이트 안 해서 그런 건데 이거는 무시하세요. 그 다음에 나래비를 세운 거예요. 서울 아파트 25개구, 서초 송파구가 조금 플러스인데 하락이 점점 점점 깊어지는 거 보이세요? 노원구, 어우, 제일 많이 나왔어요. 성북구, 은평구, 강북구, 도봉구 전부 정저가 아파트 2030이 집중적으로 작년에 샀던 데죠. 근데 대출이 끊기니까 9월, 10월, 11월에 거래가 완전히 끊겼어. 그러다가 12월부터 1월에 물건이 하나씩 나오는데 막 5천만 원씩 떨어지고 1억씩 떨어지고 이러다니까 제가 매일마다 방송하죠. 무슨 뭐 보슬비처럼 떨어지는 아파트, 뭐 유성우처럼 떨어지는 아파트, 뭐 별똥별처럼 떨어지는 아파트 막 계속 그 시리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목이 할 게 없어. 이제 뭐처럼 떨어지는 아파트, 내 혈당처럼 떨어지는 아파트, 내 몸무게처럼, 아니, 내일 이거 할까? 와이프 몸무게처럼 떨어지는 아파트.
와이프한테 등짝 한번 스매싱 당할 것 같은데. 그럼 넘어가. 자, 거래. 서울 아파트는 오늘 12월 거는 추가된 게 없어요. 그냥 1123건으로 이제 끝난 것 같아. 어제는 한 건도 추가됐거든요. 오버돼가지고. 오늘도 오버되는 거 있나 봤더니 없어요. 자, 내일부터는 12월 달 거 집계 안 합니다. 좀 한두 달 지나서 국토부에서 월간 단위로 제가 업데이트를 최종적으로 합니다. 왜냐면 3개월 있다가도 취소가 되더라니까, 얘네가. 바뀌어요. 3개월 있다가도. 근데 3개월 있다가도 계속 이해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기적으로 한 두어 달 지나면 국토부 데이터로 매일 제가 데이터 받던 거를 국토부로 확정치를 이제 다운받습니다. 자, 1월 달은 727건이에요. 여기에 강서구의 강서구 <coughs> 여기가 무슨 동이었지? 그 다음에 구로구의 그 궁동은 알겠다. 강서구의 그 방화동이었나? 예, 여기 뭐 그 건축업자가 그 LH에 판 거 그거 이상 거래 한 130건 빼야 돼요. 그래도 그거 빼면은 600건밖에 안 돼 실제로. 그리고 이걸로 시뮬레이션 하면 지금 한 달이 훨씬 넘었죠. 이제 727건으로 시뮬레이션 하더라도 이거 1월 달에 995건밖에 안 돼요. 1000건이 안 돼. 야, 이 기록 또 깨겠는데? 1123건이 역사적인 바닥인데 2008년 11월에 1163건을 깬 1123건이 바닥인데 1월 달에 12월 기록을 깰 것 같아. 지금 상태로라면. 추가적으로 막 거래가 붙지 않는다면. 1000건이 안 된다니까 지금. 그것도 130건 이상 거래 과대계상, 임계상 이거 한 거까지 포함했는데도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얼마나 거래가 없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거래가 없으니까 제가 소개할 아파트도 적어지는 거야. 거래가 많으면 상승 아파트도 많고 하락하는 아파트도 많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골라내기 좋다고. 그중에 좀 특색 있는 거 할 텐데 지금은 그냥 겨우겨우 껴가지고 7, 8개 방송 분량 맞추느라고. 자, 연말까지 이렇게 빠지는 건 이건 끝났습니다. 이거는 확정됐어요. 이제 1월달 거 여기에 이제 1월달 게 이제 새로 들어갈 거예요. 1월달 거와 2월달이 새로 들어갑니다. 내일부터 제가 오늘 오전에 업데이트 다 엑셀 다 월 수정을 다 했어요. 왜냐면 월 말, 그러니까 월이 바뀌면 엑셀에서 링크나 이런 각종 돼 있는 걸 다 바꿔줘야 되거든. 그거 노가다예요. 그거 한두 시간 걸려요. 그거. 나중에 또 확인할 때 또 손도 좀 더 가요. 왜냐면 저 혼자 볼 때는 좀 틀린 거야. 나중에 바꾸지 그러는데 방송을 하다 보니까 에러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저는 그 에러를 볼 수 있지만 일반인들은 그거 보고서 그 착각할 수가 있으니까 저는 책임 정치를 구현합니다. 요번에 대선에서 책임 정치를 구현합니다. 자, 12월 달에 전세 엄청 늘었어요.
옛날부터 12월은 폭증했어. 그리고 1월달도 많았고, 그다음에 2월달에 잠깐 쉬었다가 3월달에 또 거래가 또 급증을 하대. 이것도 무슨 계절 효과? 근데 아직 그렇게 특색 있지는 않아요. 뭐 연중 무휴로 전세는 많이 이제 갱신하는 것 같아요. 자, 20년 동안의 거래 관련 데이터인데 이거는 제가 평상시는 스킵하고 넘어갈게요. 데이터는 업데이트가 되는데 찔끔찔끔 변하죠? 근데 이제 특색일 때 뭐 요런 거는 좀 봐주세요. 실거래가 이렇게 꺾이는 거, yellow zone, pink zone, green zone, 그다음에 국토부 실거래까지도 다 꺾이고 있어요. 거래는 완전히 죽었고, 지금 이 현상이, 여기는 91년도에 왔구나. 예. 자, 아이고 뭐야, 잘못했다. 자, 이거는 20년을 1년 단위로 끌었는데 이제 여기에 이제 들어갔습니다. 올해 새로 들어갔어요. 새로 입력했어요. 그리고 지금 사상 최저 거래량이 2008년 11월이었는데 1163건이었는데 이렇게 줄었죠? 근데 이게 작년에 말에 깼는데 1123건으로 깼는데 현재 1월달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995건이야. 끼케야 1000건을 좀 넘을까? 지금 한 달이 넘었잖아요. 이번 달 말이면은 1월 거 심하이야. 기록을 또 깨겠네. 참 신기합니다. 자, 보조지표 KB는 없어요. 데이터 한 주 건너뛰었어요. 부동산원 것만 있는데 부동산도 연일 계속 빠지고, 아니 이거. 예, 부동산원 전세 수급지수 계속 100 깨고 내려가고 있고요. 매매 수급지수도 100 깬 다음에 77까지 내려왔어요. 거래지수는 부동산에는 발표 안 해요. KB는 지금 보합으로 나온 게 데이터 업데이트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그리고 상승률도 계속 줄고 있습니다. 부동산원은 마이너스 됐어요. 자, 이건 4년치도 마찬가지죠. 그냥 방금 전에 본 거는 2년치, 이거는 4년치, 이거는 10년치. 그 대신 10년치는 KB만 넣었어요. 부동산은 데이터가 짧아가지고. 자, 지금까지 봤던 거를 시가총액 상위 100개 아파트, 스타 100종목, 100종목으로 한 게 지금 1, 2, 3월 달, 10월 달에 상투치고 11월 좀 꺾이고 12월에 조금 꺾이고 1월 달에 급락하는 거 보이죠? 그렇잖아요. 아까 용산 말고는 다 마이너스잖아요. 근데 이 마이너스 1.56이 이번 상승장 있죠. 이걸 여기서 볼게요. 여기 이번 상승장이죠. 상승장. 이번 상승장에 여기서부터 상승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상승을 쫙 했는데 중간중간에 마이너스가 찔끔찔끔 있잖아요. 이 마이너스 중에 제일 커요. 근데 신기한 건요. 91년에도 상투치고 올라갈 때, 4년 동안 올라갈 때 하락이 있었는데 이때 한 3, 4개월 만인가 저점, 그 하락률 저점을 깼어요. 이때. 상황이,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 이거 보고 말씀드릴게요. 이거. 지금 91년이랑 너무너무 똑같다는 걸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91년에도 처음에 천천히 빠지다가 급락을 한다 그랬죠. 이거 보세요. 막대 그래프가 파란색이 이렇게 생기다가 점점 커지잖아요. 지금도 제가 1월달, 2월, 아니 11, 12월달에 약하게 빠지다가 점점 급해질 거라고 그랬죠. 이게 점점 급해지잖아요. 이게 똑같죠. 이것까지. 이거를 힌지 현상 그랬죠. 힌지 현상. 경첩이 굽는 것처럼 힌지. 영어로 힌지. 자, 요까지 오늘 실거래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한국경제신문을 같이 했어요. 그냥 실거래가 방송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몸이 건조해갖고 재미가 없나 봐. 그래서 그거랑 관련된 기사랑 막 항상 묶어서 하니까 조금 클릭률이 좀 더 올라갔어요. 유튜버는 클릭률로 먹고 살고 저기 일대 목표치가 구독자 늘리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자극적인 단어를 쓰는 거 양해해 주시고, 자극적으로 제 얼굴을 공개해 버릴까? 아니, 그거 안 돼. 그러면 구독자 확 줄어. 자, 안양, 하남, 화성. 이 중에 안양과 하남은 제가 매일 방송하는 곳이었어요. 아까 좀 전에 그 기사 중에 과천도 나왔었죠. 과천도 제일 못 오른 지역. 근데 진짜 제가 매일 방송하던 게 그대로 나오네. 그쵸? 데이터는 거짓말 안 해요. 엘리엇은 거짓말 하는데 데이터는 거짓말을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엘리엇은 믿지 마시고 엘리엇이 제공하는 데이터를, 차트를 믿어주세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 뒤통수 리나 엘리엇, 이것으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새로 오신 분들 구독 꼭 눌러야 돼요. 그리고 좋은 영상 있으면 링크 걸어가지고 저 부동산 카페 같은데 붓옹산 카페 있죠. 붓카페 거기도 해주세요. 거기는 폭등론자들만 있는데 아마 강퇴당할 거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